안녕하세요. 가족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2022년 등록한 3.5톤 와이드6.6 광폭 카고 차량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22년 등록을 했고요. 1인 신조로 사용이 됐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앨리슨 오토미션이 들어가진 차량이고요. 지금 실주행 6만 킬로를 주행을 했습니다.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1인 신조란 한 사람이 신차 때 출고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사용을 했던 차량이고요. 지금 개별화물 용품이 다 안쪽에 있는 차량입니다. 갑바랑 뭐 그물망, 깔깔이바 같은 거 전부 다 있는 차량이고요. 골드 풀옵션 차량으로 이 차량을 출고를 하셨습니다. 실증 보시면 62,000km가 주행이 됐었고요. 아직 상품화 과정을 거치진 않았고 이제 정비해서 이제 또 광고 한번 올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하이패스 룸밀러 달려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기, 블랙박스, 그 다음에 졸음운전 이제 방지 기기 다 달려 있고, 통풍 시트 달려 있고, 차선 거리 이제 경고 장치 다 달려 있습니다. 그다음에 앨리슨 오토미션이라고 방금 말씀드렸고, 핸들 열선, 배기 브레이크 다 옵션이 추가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그냥 있는 그대로 쓰시면 돼요. 따로 뭐 기름도 넣어져 있고 하기 때문에 뭐 따로 돈 들어가거나 하실 거 없이, 이제 신차 보증은 끝나긴 했지만 그래도 차 상태가 워낙 신차급과 동일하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 3.5톤 개별화물 창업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릴 수 있고요. 이 차량은 이제 와이드 6.6이기 때문에 나중에 광폭 wing body 차량으로 구조 변경이 가능하고, 그다음에 뭐 광폭 윙 10장짜리에다가 리프트까지 설치하는 작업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일반 3.5톤 wing body 카고 같은 경우에는 와이드 6.6에 이제 10장 상차하고 10장 상차 가능한 윙이랑 리프트까지는 설치가 불가능한데, 와이드 6.6은 이제 그게 가능하거든요. 일반 3.5는 그게 불가능하고 와이드 6.6은 이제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3.5톤으로 일자리를 일을 해 보시고서 이제 윙이 필요하시면 추가로 따로 설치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 차량은 충남에서 사용이 됐던 차량입니다. 충북, 전북에서 사용이 됐던 차량이네요. 네, 전북에서 사용했던 차량이고요. 차량은 이렇게 보시면 이제 고리바, 깔깔이 고리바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사다리도 설치를 해놨고 위에 갑바다리도 설치를 해두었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알루미늄 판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식 걱정 없이 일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지금 최대 적재량이 3000kg로 적혀 있는데 이제 이게 철판 보강을 하면서 적재량이 내려가진 거라고 알고 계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공구함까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 타이어도 아직까지는 사용하실 만한 정도로 상태가 괜찮습니다. 실내는 아직 저희가 세차 정비를 다 못했기 때문에 조금 지저분한 거 감안해 주시고, 그래도 그거 빼고는 그래도 계속해서 관리를 잘 사용이 됐던 거라 저 개인적으로 이전비도 좀 저렴하게 들어가고 개별화물로 창업해서 일하시기 이만한 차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개별화물번호판 가격은 2700선에서 800선으로 좀 상승을 했고요. 개인 용달 같은 경우도 2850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뭐 크게 오르거나 떨어지지는 않고요. 그냥 저번 달에 비해서 100만원 정도 다 올랐고, 근데 가격대는 이제 그렇게 크게 올라가진 않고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개별화물의 개인 용달 가격이 오르는 거는 정년퇴직자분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그 보통 3개월에 한 번씩 이제 찾는 수요가 많아지는 것 같아요. 제가 좀 거래를 하다 보면. 그래서 가격이 보통 한 달 사이에 갑자기 오르는 경우가 많아지는 것 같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막 2900, 3000까지 올라갈 것 같지는 않아요, 크게. 근데 워낙 수요가 많아지다 보면은 그렇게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를 수도 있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차피 1, 200 차이니까 그렇게 뭐 가격 빨리 오를 것 같아서 빨리 급하게 사야겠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창업하실 때 본인 여건에 맞춰서 본인 그래도 최소한 창업 비용이 30%에서 50% 이상은 현금을 갖고 계신 상태로 일을 하시는 게 맞거든요. 일단 최소한의 영업용 번호판 가격은, 영업용 번호판 비 정도는 현금을 갖고 가셔야 되고, 지금 창업할 때 개별화물 번호판 값만 주면 되냐라고 하시는데, 부대 비용이 용달 같은 경우에는 80에서 100만원 정도 추가가 되고요. 개별화물 같은 경우에는 150에서 200만원 사이 좀 추가 부대 비용이 들어가져요. 번호판만 뜯어서 붙이는 게 아니라, 여기는 번호판을 뜯어서 이쪽에 붙이는 게 아니라 이 번호판이 붙어있는 차를 통째로 이전을 하고, 내가 A라는 차에 붙어있던 번호판을 B라는 차로 대폐차한다 그래요. 이 작업할 때 비용이 추가로 이전비가 발생하는 거예요. 이런 점 참고하셔야 되고, 개별화물이나 운송사업을 창업하실 때는 무조건 화물 종사자 자격증이 있으셔야 돼요. 화물 종사자 자격증을 취득을 하시고, 그리고 내가 어떤 차종으로 일을 할지 좀 고민을 좀 하시고서 일을 하셔야 되고, 윙바디 같은 경우에는 고정릴 받기가 고정 거래처 만들기가 쉽다고 하고요. 이렇게 3.5 와이드 6.6 같은 경우에는 내가 좀 유연하게 짐들을 실을 수가 있어요. 뭐 좀 높이 올라오는 짐들도 다 실을 수가 있고, 뭐 옆으로 좀 튀어나오는 짐들도 실을 수 있기 때문에 3.5톤은 좀 유연하게 일을 하실 수 있다는 점, 3.5톤 wide cab은, wide wing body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고정거래처를 만들기가 쉽다. 그리고 냉동도 고정거래처를 만들기 쉽지만 그래도 냉동은 내가 진짜 확실히 고정거래처가 기존에 운송사업을 하면서 했던 분들은 괜찮은데 신규로 오시는 분들은 그 자리 잡기가 워낙 힘들거든요. 그래서 윙은 조금 뒤로 밀어두시고, 그 다음에 보통 카고나 윙으로 제가 창업을 하시는 걸 늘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3.5톤급들 이거 저번 이전 영상에 올랐던 것들 다 전부 다 나가고 또 새로 매입을 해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이제 또 창업하실 때 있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 아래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차량들 나와 있으니까요. 넘버값 플러스 차량 더하면은 내가 어느 정도 돈이 들어가는지 생각하실 수 있어요. 막 예를 들어서 이거 5천만 원이다. 5천만 원에 또 부가세도 당장 들어가지거든요. 부가세, 그러니까 차값 5천에 부가세 500, 부가세는 환급 받으시니까 그럼 5,500에 남바값 하면은 8,500이잖아요. 남바값 부대비용 200 정도 들어간다고 해갖고 그러면 8,700에 보험료 생각하시면 보험료가 평균 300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300 하면은 이제 8,500 정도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돈이 더 들어갔으면 더 들어가지 덜 들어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참고하셔야 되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현금적 여력이 있는 상태에서 일을 꼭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할부금에 치여서 일 못하고 관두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늘 어느 정도 창업 자금을 두시고서 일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진짜 너무 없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운송업을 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차량 구입 비용은 대출이 나오고 임대번호판 비용, 최소한 임대번호판 비용 현금 1,000만 원은 있으셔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보증금이 400에 월납이 23만 원에 취등록세 발생하고 보험료는 현금으로 내셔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700에서 1000만 원 정도는 현금이 있으셔야 임대번호라도 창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요점 참고하시고, 또 이외로 또 부족한 부분이나 궁금하신 점이나 좀 상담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 제 일이 상담을 해드리는 일이고, 상담하시다가 맞으시면 저와 거래가 되는 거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주말에도 통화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